멀쩡한 사람이 몇 명 없는 드라마지요. 평일 저녁을 책임지는 대막장의 드라마 황금가면을 계속 보다 보니까 은근히 재밌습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아주 불쾌한 장면이 전파를 탔는데요. 인간적으로 애들은 건드리면 안 되는데 계모가 된 서유라가 유수연의 아들 홍서준을 악랄하게 괴롭히는 장면이 그대로 나온 겁니다. 천벌을 받을 서유라, 아동학대로 깜빵 갈 날이 멀지가 않았네요. 어떻게 깜빵을 가게 될지 그 과정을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우선 서유라에게 가장 큰 피해를 당한 유수연은 에스에이그룹의 복수를 꿈꾸고 있죠. 서유라와 차화영에게 강력한 세 방을 얻어맞았습니다. 불륜녀로 낙인 찍히고 아들 뺏기고 아버지까지 잃게 되었죠. 유수연은 자본력이 아주 좋은 고미숙에게 복수를 도와달라고 부탁하고 마음까지 사는데 성공했는데 문제는 그의 아들 강동하입니다. 강동하 고미숙은 오랫동안 복수를 준비해왔는데 자칫 유수연 때문에 망치게 될까봐 걱정이 되는 거죠. 드디어 남자 주인공으로 활약을 시작하는 강동하. 지금은 굉장히 차갑고 사무적인 이미지지만 곧 누구보다 유수연의 편이 되어줄 사람입니다. 삼겹살 화로구이 활활 타오르는 장작처럼 나중에는 아주 따뜻한 남자가 되어주겠죠. 유수연, 강동하, 고미숙 이렇게 세 명의 드림팀이 탄생되는 겁니다. 저쪽도 세 명이죠. 차화영과 그의 모질이 아들 홍진우, 그리고 뻔뻔하기 그지없는 서유라까지 삼 대 삼으로 맞붙게 됩니다. 정정당당하게 맞붙으면 상관이 없는데 유수연 쪽이 많이 불리한 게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유수연의 아들 홍서준이 저쪽 집에 인질처럼 잡혀있기 때문이죠. 서유라가 유수연 때문에 열받으면 서준이한테 뭔 짓을 할지 모릅니다. 죄 없는 서준이한테 화풀이를 해대겠죠. 그런 인간 쓰레기 짓이 벌써 시작되었습니다. 이번엔 서유라가 서준이 아동학대의 시작을 알렸죠. 엄마 보고 싶다고 우는 서준이한테 진짜 엄마 유수연한테 전화 연결을 해준 후 여보세요 목소리만 듣게 하고 바로 강제로 끊어버렸습니다. 친엄마가 기약 없이 분리된다는 건 아이들에게 엄청난 공포 그 자체인데 서유라가 그렇게 만들어버리고 심지어 그 어린아이를 조롱까지 한 거죠. 모질이 아빠 홍진우의 대처도 가관입니다. 아이가 이유 없이 떼쓴다는 서유라의 거짓말에 바로 속아 넘어가서 오은영 박사가 제시한 자녀 훈육 솔루션, 생각하는 의자를 이런 식으로 써먹네요. 죄 없는 서준이를 의자에 앉히고 반성하게 합니다. 정작 의자에 묶어놔야 할 여자는 서유라인데 말입니다. 홍진우는 아무런 생각이 없습니다. 모질 같은 생각과 개념은 열두 살에 멈춰있는데 몸만 커서 어른이 된 게 홍진우죠. 오늘 서유라의 이런 아동학대는 맛보기에 불과하겠죠. 과연 이쯤에서 끝날까요? 갈수록 더 심해질 거라고 봅니다. 서유라의 머릿속은 뻔합니다. 그토록 원하던 대기업 회장의 며느리가 됐는데 친아들도 아닌 서준이나 보면서 그렇게 살아갈 서유라가 절대 아니죠. 눈에 가시 같은 서준이를 없애버리려고 할 겁니다. 자기 눈앞에서 치워버리는 게 서유라 입장에서는 없애버리는 거죠. 그것은 유학, 조기 유학. 서유라는 서준이를 외국에 보내버리려고 할 겁니다. 돈이 넘쳐나는 가족들이니 오랜 기간 유학 뒷바라지 아무런 문제가 안 될 테고 외국에서 서준이를 돌봐줄 사람이 문제인데 서유라는 어떻게 해서든 그런 사람을 구할 겁니다. 자기가 수년간 관심 끄고 살 수 있을 만큼 서준이를 친엄마처럼 돌봐줄 보모를 반드시 구해서 함께 유학을 보내려고 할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서유라의 욕심과 바람, 계획일 뿐 실현이 안 될 수도 있죠. 아무리 홍진호가 아무런 생각이 없기로서니 그래도 친아빠인데 무조건 찬성할 것 같지도 않습니다.
홍진호가 됐든 시아버지인 홍선태가 됐든 분명히 반대하는 사람이 생길 테고 그 반대에 부딪히면 서유라의 스트레스는 크게 달할 겁니다. 서준이를 눈앞에서 치워버리고 싶은데 뜻대로 안 되고 있는 서유라. 그때 가서는 서준이에 대한 아동학대가 더더욱 심해지겠죠. 대놓고 방송에서 적나라하게 보여주진 않겠지만 정말 심한 상황이 묘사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어떤 과정을 거쳐 서유라의 아동학대는 갈수록 심해질 걸로 보입니다. 만약 제 예상대로 진짜 이렇게 흘러간다 해도 그것은 서유라에게 천벌을 받게 하기 위한 작가님의 큰 그림이니 그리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오히려 서유라가 빨리 그렇게 하길 기다려야 됩니다. 서유라와 서준이가 살고 있는 차화영 회장의 집에는 우리들이 믿을 수 있는 두 명의 조커가 심어져 있기 때문이죠. 그것은 바로 성남매의 발톱을 감추고 있는 서유라의 시아버지 홍선태와 그 집의 가정부로 취직해 매니큐어 바른 손톱 날카롭게 갈고 있는 유수연의 사촌언니 노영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둘 다 서유라한테 이를 갈고 있는 사람들이죠. 아직 아무런 계기가 될 만한 사건이 없어서 그렇지 서유라의 못된 짓이 둘한테 딱 걸리면 가만히 있을 사람들이 아닙니다. 홍선태나 노영지가 서유라의 이상한 낌새를 감지하며 당연히 서준이가 걱정될 겁니다. 서준이를 보호하기 위해서 씨씨티비를 설치하지 않을까요? 그럼 서유라의 모든 아동학대 정황, 빼도 박도 못하는 징역 오 년 이상짜리 증거물을 수집하는 게 됩니다. 경찰에 신고하는 순간 서유라는 수갑차고 재판받을 준비를 해야 되죠. 그런데 서유라의 최후가 그 정도로 끝날까요? 남의 인생을 송두리째 파탄냈는데 고작 몇 년짜리 징역으로 서유라는 깜방에서 평생을 썩을 겁니다. 그는 살인범이기 때문이죠. 유수연의 아버지를 계단에서 밀어서 죽인 게 서유라입니다. 그것도 언젠가는 밝혀질 테니 살인죄와 아동학대 모두 다 처벌을 받는 알땅콩보다 고소한 서유라의 비극적인 최후를 누구보다 기대하고 기다리며 황금가면을 계속 시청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